74년 전 춘천에는 사람들이 있었다. 군인과 11명의 경찰과 공장에 다니던 여공들, 그리고 전장으로 뛰어든 시민들이 있었다.
가장 강력한 무기가 탱크였죠. 이 탱크를 우리 군인들은 처음 봤죠. 그런 상황에서 춘천은 어땠을까?
대한민국의 첫 승리이자 전쟁의 판도를 바꾼 그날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춘천대첩 72시간.
여기서 시작된 이야기, 끝없는 전투, 시간의 경계선 아슬아슬한 춘천의 길. 학생, 농민, 시민, 군인 모두가 하나. 그날의 용기가 우리를 만든 자국. 춘천대첩 72시간 그날의 혼, 역사가 쓰여진 자랑스러운 비밀. 우리의 목소리 하나 되어 빛나리. 그날의 기적이 오늘의 우리가 됐네. 밤새 가슴을 치는 충성과 울음소리, 손에 쥔 희망과 사랑으로 지키던 한 발 내딛는 그 순간도 망설임 없이 희생이 빚어낸 영웅의 진정한 얼굴. 춘천대첩 72시간 그날의 혼, 역사가 쓰여진 자랑스러운 비밀. 우리의 목소리 하나 되어 빛나리. 그날의 기적이 오늘의 우리가 됐네. 앞날의 바람처럼 속삭이는 승리, 세월 넘어 전해지는 그날의 이야기. 꿈꾸는 아이들에게 다시 말해주리. 그 용기와 사랑이 우리의 미래. 춘천대첩 72시간 그날의 혼, 역사가 쓰여진 자랑스러운 비밀. 우리의 목소리 하나 되어 빛나리. 그날의 기적이 오늘의 우리가 됐네.